시편 구십오 편, 구십오 편입니다. 구십오 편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구십오 편 일 절에서부터 오 절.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기쁘게 노래하자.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크게 외치자. 감사함으로 그분 앞에 나아가고 찬송으로 그분께 크게 외치자. 여호와께서는 크신 하나님이시며 모든 신 위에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다. 땅의 깊은 곳들이 주님의 손에 있고 산의 높은 곳들도 주님의 것이다. 바다가 주님의 것이며 주께서 만드셨고 육지도 주님의 손이 지으셨다. 예, 제목은 일 절, 일 절의 말씀대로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기쁘게 노래하자 제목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기쁘게 노래하자. 일 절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기쁘게 노래하자. 우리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크게 외치자 그랬습니다. 이 오라 그랬습니다. 오라, 음, 오라, 다 함께 하자는 겁니다. 다 함께 하자. 기쁘게 노래하는 그것을 나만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다 함께 한 마음이 되어서 함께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노래하는, 찬송하는 그 일을 우리가 모두 함께 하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께 기쁘게 노래하는 것도 함께하는 것이고 또 우리의 신앙생활 그 자체가 모두가 함께 해나가는 겁니다. 모두가 함께 모여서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께 찬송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신앙생활은 항상 함께하는 겁니다. 함께하는 것. 집에서 뭐 혼자 인터넷을 통해 티비를 보면서 혼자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고 요즘은 얼마든지 혼자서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지 않습니까? 티비만 틀어도 뭐 예배할 수 있고 또 인터넷으로도 뭐 얼마든지 말씀 들을 수 있고 또 그 헌금하는 거, 연보하는 것도 요즘은 그 온라인으로 계좌 이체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배, 티비를 통해서 예배하고 헌금은 계좌 이체하고 어, 혼자서 기도하고 혼자 찬송하고 혼자서도 얼마든지 뭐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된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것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신앙생활, 믿는 생활 하는 것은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내가 믿는 생활 잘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이 교회적으로 볼 때에는 모두가 한 마음으로 함께, 함께 또한 모여서 하나님을 섬기고 나아가는 겁니다. 왜 신앙생활을 함께 하는 것인가? 그 이유는 우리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서로 도와가며 영적 성전을 지어가기 때문인 겁니다. 성전을 짓는 거 벽돌 하나가 딱 서서 나 성전이다 할 수 있는 거 아닌 겁니다. 서로가 연결되고 서로가 힘을 합치고 서로가 도와갈 때에 이 영적 성전을 온전히 지어나갈 수 있는 겁니다. 또 되어져 나아갈 수도 있는 것이고요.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에 그랬지 않습니까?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에 이 모퉁이돌 되시는 예수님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되어 주님 안에서 함께 성전이 되어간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에 예, 서로 연결이 되어서 주님 안에서 함께 성전이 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도와가고 서로 연결이 되어서 온전한 성전이 되어져 나아가는 것처럼 우리가 영적 성전을 짓는 것도 서로 도와갈 때에 서로 연결이 되고 하나가 되고 함께 할 때에 그때에 영적인 성전 온전히 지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 몸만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몸, 우리가 다 한 지체다 그러는데 한 지체, 팔 하나만 온전한 사람이 아니고 다리 하나만 온전한 사람이 아닌 겁니다. 머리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지체가 하나로 있을 때에 온전한 몸이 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는 서로 연결이 되고 서로 도와갈 때에 온전한 믿음 생활 이 세상에서 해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장차 갈 천국에서 하나님 나라에서도 우리는 다 함께 살아가는 겁니다. 다 함께. 천국에서 다 함께 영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이 교회, 교회는 천국의 모형이지 않습니까? 어, 교회는 천국의 모형인 겁니다. 천국의 모형이지만 한편으로는 불완전한 모형인 겁니다. 불완전한 모형. 그래서 천국에는 온전히 믿는 자만 있지만 이 교회 안에는 불신자도 얼마든지 섞여 있는 겁니다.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 라고는 하지만 또한 여전히 죄를 짓는 그러한 자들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자신의 모습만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는 사람이다 하지만 우리가 완전한 사람 아닌 겁니다. 여전히 죄를 지을 때가 많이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 해나가지만 그때에 다른 성도들로 인해서 또 다른 교인으로 인해서 우리가 시험 들 만한 일이 있지만 시험 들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어떻게 예수님 믿는다는 자가 저럴 수 있을까? 하지만 이 세상에 있는 교회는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런 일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 다투는 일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것이고, 또 교회 안에서 뭐 누가 누구 거 몰래 훔쳐가는 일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또 교회 안에서 서로 미워하는 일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교회 생활을 통해서, 하지만 한편으로는 완전한 그 천국을 또 늘 바라봐야 되는 것이고 소망해야 되는 것이고, 또 그 천국에서 우리가 다 함께 모여서 영생을 한다 하는 것을 이 세상 사는 동안 이 교회 생활을 통해 그것을 미리 경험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도 우리는 다 함께 하나님을 섬기며 다 함께 모여서 믿는 생활 해나가는 겁니다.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다 함께 모여 생활할 그것을 이 세상에서도 미리 또 경험하고 미리 또 체험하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서로 도와가며 성전이 된다. 또 하늘나라에서 다 함께 모여서 영원히 살 그것을 미리 겪는 것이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함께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기쁘게 노래하자 할 때에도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기쁘게 노래하자, 다 함께하자 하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 기쁘게 노래하자, 찬양한다 하는 그러한 본문인데, 이 누구에게 찬양하는가? 누구에게 찬양하는가? 그 일 절 하반절에 보니 우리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크게 외치자 그랬습니다. 누구에게 찬양하는가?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크게 외치며 찬양하는 겁니다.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이 구원의 반석, 구원의 하나님이신 겁니다. 구원의 하나님. 우리 어제 새벽에도 본 대로 하나님은 우리의 피할 반석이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반석, 구원의 반석이 되시는 겁니다. 그러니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크게 외친다 하는 것은 구원의 하나님을 향해서 크게 외치며 찬양하는 겁니다. 그래서 찬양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신 겁니다. 찬양의 대상, 우리가 찬양하는, 찬송하는 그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그래서 내가 즐거우려고 찬송하는 것도 아닌 겁니다. 내가 즐거우려고 찬송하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려고 찬송하는 것도 아닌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다른 사람들 찬송하고 난 다음에 뭐 박수 치는 거 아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 찬송하는 그 사람이 나에게 기쁨을 주고 또 찬송 잘했으니 박수 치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이 찬송을 받으실 대상이므로 우리도 그 찬송에 함께 참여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러니 아멘으로 우리가 화답하는 거죠. 나도 비록 내 입으로 이 찬송에 함께하지는 않았지만 내 영으로서, 내 마음으로서 이 찬송을 함께 하나님께 돌립니다.
이 찬송하는 것처럼 나도 동의합니다. 나도 같은 마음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뭐 박수치는 것이 아니라 어, 아멘으로서 화답하며 그 찬양에 함께 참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찬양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그때에 우리가 기쁨을 얻는 것은 하나님께 찬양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결과인 겁니다. 기쁨이 기쁨을 받으려고 즐거우려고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그게 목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찬양했을 때 그 결과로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는 즐거운 것이고 또한 그때의 기쁨을 또 맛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찬양의 대상은 구원의 반석, 구원의 하나님이시다. 이 절에는 어떻게 찬양하는가 하는 겁니다. 어떻게 찬양하는가? 이 절에 감사함으로 그분 앞에 나아가고 찬송으로 그분께 크게 외치자. 어떻게 찬양하는가? 감사함으로 찬양하는 겁니다. 감사함으로. 또 우리 아까 일 절에는 기쁘게 노래하자. 그래서 기쁨으로 찬양하는 것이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는 겁니다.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생각하며 감사함으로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요새와 반석이 되어 주심을 생각하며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또 하늘나라의 소망을 생각하며 그 하늘나라에 갈 그러한 소망 가운데 또한 기쁨으로 주시는 평안을 생각할 때 감사함으로, 또 우리에게 회개할 수 있는 회개의 심령을 주신 것을 생각할 때 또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쁘게 노래하는 것이고 감사함으로 또 하나님께 찬양하는 겁니다. 또 크게 외치자 그랬습니다. 크게 외치자. 찬송으로 크게 외치자. 이 실제로 우리가 뭐 큰 소리를 외치면서 찬송할 그럴 필요는 없는 거지만 어, 때로는 소리를 내서 또 하나님께 찬송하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크게 외치자 하는 것은 이 마음에서 우러나는 그러한 소리로서 찬송한다는 겁니다. 마음에서부터 우러나는 그러한 소리로 하나님께 찬양한다. 그래서 억지로 찬양하는 것이 아니고 마지못해서 찬양하는 것이 아닌 겁니다. 마음에서부터 우러나는 소리로. 그래서 우리가 찬송할 때에도 늘 그 가사 우리가 잘 생각하면서 찬송해야 되는 거죠. 가사를 생각하면서 그 가사에 맞춰서 마음에서 우러나는 그러한 소리로, 영적인 소리로 하나님 앞에 찬양한, 찬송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어떤 목사님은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찬송하는 것도 그 가사를 외워서 찬송하도록 훈련이 좀 돼야 된다고. 그래서 늘 찬송가 가사 보면서 찬송하지 말고 어떻게 하든지 외워서 찬송하려고. 어, 그래서 그것도 훈련이 돼야 된다. 그래야지 우리가 찬송가가 없는 상황이 돼도 늘 입에서 그 찬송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도 요절로서 잘 외워야 되지만 또 우리 찬송가 가사도 좀 외워서 부를 수 있도록, 우리 찬송가라고 해도 뭐 한 오백여 장 우리 뭐 거의 부르는 거 또 부르고 계속 그러는데 좀 찬송가 가사를 외워서 그 가사를 생각하면서 마음에서 좀 우러나오는 소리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찬송하는 것, 그것이 이 찬양하는 또 방법인 겁니다. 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왜 찬양하는가 하는 겁니다. 음, 그러면 우리가 왜 찬양을 해야 되는가? 아까 일 절에는 누구에게 찬양하는가? 이 절은 어떻게 찬양하는가? 삼 절에서 오 절까지는 그러면 왜 찬양하는가 하는 겁니다. 왜 찬양하는가? 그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는 크신 하나님이시며 모든 신 위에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는 크신 왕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께 찬양하는 겁니다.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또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크고 존귀하신 그러한 왕이시기 때문에 모든 백성은 그 왕을 찬양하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또 마땅히 해야 되는 일인 겁니다. 크신 왕이다. 크신 하나님이시다. 존귀한 왕이시다. 그러니 백성된 우리가 그 하나님을 마땅히 찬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찬양을 받으시기에 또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가는 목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영광 돌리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인간의 목적인 겁니다. 또 사 절에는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기 때문인 겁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또 주님을 찬양한다. 사 절, 땅의 깊은 곳들이 주님의 손에 있고 산의 높은 것들도 주님의 것이다. 예, 땅의 깊은 것이나 산의 높은 곳이나 모든 것들이 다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 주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래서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세상에 있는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 때로는 악한 세상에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를 주님의 것으로 삼아주셨으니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된 성도로 주님의 것으로 우리를 삼아주셨으니 우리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주님의 소유된 것을 기뻐하면서 그 주님께 크게 외치며 또 찬양하는 겁니다.
또 마지막 오 절에는 모든 것을 주께서 만드셨기 때문인 겁니다. 모든 것을 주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주님 찬양하는 겁니다. 오 절, 바다가 주님의 것이며 주께서 만드셨고 육지도 주님의 손이 지으셨다. 그래서 모든 것을 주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찬양하는 것이다. 주님께서 창조하신 이 자연 만물을 볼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는 찬양하는 것이 또한 마땅한 겁니다. 어떤 훌륭한 무슨 예술 작품을 보았다, 뭐 그림을 보았다 하면 그 그림 그린 그 화가를 참 대단하게 여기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그림을 그렸을까? 참 대단한 사람이구나. 어, 맛있는 음식을 먹고 나면 그 요리사를 칭찬하는 겁니다. 이 요리사가 참 대단하구나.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었구나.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창조 세상을 바라볼 때에 이 창조하신 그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해와 달과 별들을 볼 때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고 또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가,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을 우리는 찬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뭐 아무 이유 없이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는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또 친히 만드셨고 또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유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마땅히 찬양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기쁘게 노래하자 그랬습니다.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자는 겁니다. 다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자는 겁니다. 그래서 믿는 생활은 함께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하나님께 찬양하는 삶, 그래서 하나님을 늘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저희들 또 오늘 한 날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기쁘게 여호와께 노래하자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믿음 생활 해나가는 거 함께하는 것이다 하셨사오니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도와가며 이 영적인 성전을 잘 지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그 일을 해나갈 때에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우리를 주님의 소유로 삼아주시고 하나님께서 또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며 크신 왕이 되시는 하나님을 마땅히 찬양하는 생활 되어야 되겠사오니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또 마음에서 우러나는 소리로 크게 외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저희들의 삶이 계속해서 되어져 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